역사에는 현재와 미래의 경계가 사라지는 순간들이 존재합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베일이 걷히며 위대하거나 혹은 두려운 무언가의 단편을 드러내는 듯한 때입니다. 인도의 가장 위대한 예언자라 불리는 인물이 최근에 밝힌 예언은 바로 그런 순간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는 놀라울 정도로 정확한 예측으로 세계에서 가장 신뢰받는 인물로 인정받아 왔으며 수십 년간 섬뜩할 만큼 정밀하게 들어맞은 예언들을 통해 절대적인 적중률을 자랑합니다. 이제 그는 자신의 시선을 한국으로 돌렸습니다. 그는 한국을 영광과 시련 사이에서 균형을 이루는 드문 운명을 지닌 땅으로 묘사합니다. 이는 마치 한 번의 휘두름으로 보호할 수도 파괴할 수도 있는 날카로운 검과 같습니다. 그는 한국이 최근 역사에서 한 번도 겪지 못한 시련의 시기로 접어들 것이라고 봅니다. 지도자들의 결정, 국민들의 힘과 단결, 인간의 통제를 벗어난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결정적인 전환점으로 수렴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모호한 예언이 아닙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한국의 미래는 보이지 않는 선을 넘게 되며 그 순간부터는 모든 것이 이전과 달라질 것이라고 합니다. 새로운 단계가 시작되며 그에 따라 국가의 운명이 되돌릴 수 없는 방식으로 형성될 것입니다. 모든 것을 꿰뚫고 있는 듯한 차분한 어조로 전한 이 말들은 조용하지만 깊은 경고처럼 들립니다. 이 예언자의 이력은 나라의 흐름을 바꾼 예언들로 가득합니다. 갑작스러운 경제 붕괴, 예상치 못한 동맹, 자연재해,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던 정치적 변화들까지. 그가 한국에 대해 전한 이번 예언이 특히 불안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그 세부 묘사와 의심할 여지 없는 확신 때문입니다. 이것은 단지 정치나 경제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의 말에는 더 깊고 거의 영적인 차원이 담겨 있습니다. 그는 한반도 위에 보이지 않는 힘이 강해질 것이며 마치 에너지의 문이 열리는 듯한 현상이 나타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힘은 축복과 시련을 동시에 끌어당기며 사회적 결속을 시험하고 진정한 지도자를 드러내며 한국의 문화적 도덕적 본질을 시험할 것이라 합니다. 일부는 이 메시지를 임박한 지정학적 경제적 긴장에 대한 경고로 해석하며 또 다른 이들은 영적 변화를 예고하는 집단적 전환의 신호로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누구도 이것을 무시할 수 있는 일로 보지 않습니다. 한국은 역사 속에서 수많은 전쟁과 분단 그리고 부흥을 겪어왔습니다. 그 모든 여정은 상처와 교훈을 남기며 경이로운 저항 정신을 지닌 국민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이러한 모든 흐름들이 하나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 듯하며 마치 하나의 결정적인 순간을 향해 수렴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예언자의 비전은 공포를 조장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대비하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미래는 이미 쓰인 것에 의해만 형성되는 것이 아니라 곧 다가올 일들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고. 그의 메시지는 경고이자 동시에 자각으로의 초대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먼 미래에 있을 예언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이미 나타나고 있는 징후들을 인식하고 거대한 변화는 갑작스럽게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충격이 오기 전에 미세한 움직임들로부터 비롯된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미 변화의 에너지는 조용히 흐르고 있으며 드러날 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의 말은 국경을 초월한 경고처럼 울려 퍼집니다. 비록 이번 예언의 중심은 한국이지만 그 여파는 국경을 넘어 다른 나라들의 동맹, 경제, 그리고 집단 의식에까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런 상황 앞에서 무관심하게 있을 수는 없습니다. 신호를 감지하고 모든 결정, 아무리 사소해 보여도 가 더 큰 그림 속의 일부임을 인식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다가올 시대를 맞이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연대, 명확한 인식, 그리고 회복력입니다. 인도의 위대한 예언자가 전한 이 말들은 단번에 떠오른 것이 아닙니다. 이는 수년에 걸쳐 그가 관찰하고 해석해온 가시적, 비가시적 변화들이 얽혀 만들어낸 통찰의 결과입니다. 그의 예언의 깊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가 말한 이미 드러나고 있는 징후들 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 첫 번째 징후는 권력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미세하지만 지속적인 움직임입니다. 그는 한국이 국제 무대에서 조용히 위치를 재정립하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외교적 제스처, 새로운 전략적 동맹, 지역 문제에 대한 더욱 단호한 입장 등은 모두 무언가가 준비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마치 큰 경기를 앞두고 나라가 체스를 두기 위한 자리를 잡는 듯한 모습입니다. 이처럼 겉으로는 소극적으로 보일 수 있는 재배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지하지 못하는 깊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징후는 내부의 변화에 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한국은 기술의 발전, 문화적 변화, 그리고 경제 성장을 경험해왔습니다. 이러한 발전은 나라를 강화시키는 동시에 새로운 사회적 긴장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예언자는 국가 정체성, 전통적 가치, 그리고 외부 문화의 영향에 대한 논의가 증가하고 있는 점을 지적하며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새로운 집단의식을 탄생시킬 수 있는 일종의 발효 과정이라고 말합니다. 그 집단의식은 한국이 지닌 역사적 영적 역할에 더욱 민감해진 형태일 것입니다. 그는 자연현상들 또한 단순한 기후적 사건이 아니라고 봅니다. 기후와 지질 활동에서 나타나는 미세한 이상 현상들, 일반적인 범위를 벗어난 변동들은 우연이 아니며 눈에 보이지 않는 더 깊은 에너지가 움직이기 시작했음을 보여주는 신호라고 해석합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자연은 이미 감지할 수 없는 변화에 반응하고 있으며 이는 물리적 환경뿐만 아니라 국민들의 감정 상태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주목할 점은 영적 연결의 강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언자는 예지몽, 갑작스러운 직감, 내면의 각성 같은 경험이 평범한 사람들 사이에서 증가하고 있다는 점에 주목합니다. 그는 이것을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한국의 에너지가 다가오는 계시와 결단의 순간을 준비하기 위해 조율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합니다. 이와 같은 개인적 경험들이 모이면 보이지 않는 네트워크를 형성하며 국민의 집단 정신을 강화하고 다가올 순간에 대한 준비를 이루게 됩니다. 예언자는 정치적 리더십뿐 아니라 문화적, 학문적, 종교적 리더십 전반에서도 변화의 움직임을 감지합니다. 전통적인 틀을 넘어서려는 단호한 목소리들이 등장하고 있으며 이들 중 일부는 현재 논란의 대상이 될 수 있지만 그는 이들이 다가오는 전환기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봅니다. 이들은 사회가 새로운 주기로 이동하고 있다는 살아있는 징표입니다. 또 다른 징후는 시민들 간의 협력과 지원 네트워크가 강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역 공동체 운동, 연대 활동, 자발적인 봉사 활동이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이해관계를 넘어서는 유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예언자는 이것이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국민의 결속이야말로 곧 다가올 결정적인 순간을 이겨내는 기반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경제적 측면에서도 그는 통제된 불안정성이라는 패턴을 관찰합니다. 시장의 변동성, 조정 움직임, 방어적 전략들은 한국이 빠른 변화의 시나리오를 대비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는 이러한 준비가 공개적으로 드러나진 않지만 전략적 결정의 이면에서 분명히 이루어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기업, 금융기관, 주요 산업 부문은 이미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전환을 예상하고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징후들은 각각 따로 보면 흩어져 있는 듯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언자의 시각에서는 이 모든 것이 하나의 그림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는 한국이 정치적, 영적인, 사회적, 자연적인 다양한 힘에 의해 다가오는 미래의 중심적인 역할을 맡기 위해 조용히 형태를 갖추어 가고 있다고 봅니다. 그는 이 과정을 마치 조용히 건설되는 다리에 비유합니다. 돌 하나하나가 놓이며 언젠가 그 다리가 완성되어 건널 준비를 마치는 순간이 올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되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모든 선택, 움직임, 미세한 변화들이 이 다리를 완성하는 데 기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징후들을 설명하면서 예언자는 단순한 경고를 넘어서 영감을 주고자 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징후를 인식하는 것이 준비의 첫걸음이며 그 준비는 외적인 것뿐 아니라 내적인 것이기도 하다고. 외적으로는 동맹, 경제, 제도 등을 강화하는 것이며 내적으로는 명확함, 회복력, 그리고 예기치 못한 상황을 맞이할 수 있는 지혜를 기르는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커다란 변화는 갑작스럽고 대단한 사건으로 찾아온다고 생각하지만 그는 진정한 힘은 오랜 시간에 걸쳐 조용히 축적되는 과정 속에 있다고 강조합니다. 침묵 속에서 운명이 형성되며 작고 일상적인 선택들이 쌓여 결국 한 나라가 결정적인 순간을 맞이할 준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깊고 유기적으로 연결된 관점이 그의 메시지를 강력하게 만듭니다. 그는 단지 가능성에 대해 말하는 것이 아니라 피할 수 없는 정렬이 진행되고 있다고 봅니다. 한국은 지금 인간의 이해를 넘어선 힘들에 의해 설정된 경로를 따라가고 있으며 그 경로가 실현되는 데는 인간의 선택이 결정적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 지점에서 한 사람 한 사람의 역할이 결정적으로 중요해집니다. 개인은 이를 자각하지 못하더라도 각자의 행동은 집단적 에너지 흐름에 기여하게 됩니다. 지역사회를 돌보는 마음, 역사에 대한 존중, 전통적 가치를 지키려는 의지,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태도, 이 모든 것이 그가 말하는 다가올 순간을 힘과 품위로 건너기 위한 핵심 요소들입니다. 이처럼 외교, 사회, 자연, 영성, 경제 등 다양한 영역의 징후들을 하나로 모아 예언자는 단순한 경고가 아닌 하나의 지도를 제시합니다. 그 지도는 고정된 목적지를 가리키지 않습니다. 대신 사건들이 정렬되어 갈수록 점점 좁혀지는 가능성의 길을 보여주는 변화와 선택의 경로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징후들을 이해하는 것은 단순한 호기심의 문제가 아니라 철저한 준비의 문제입니다. 미래는 이미 그려지고 있으며 지금 관찰되는 모든 세부 사항이 앞으로 다가올 일을 이해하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징후들은 바람 속의 속삭임처럼 조용하지만 끊임없이 반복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언자는 머지않아 그 속삭임이 거대한 울림으로 변하여 한반도 전역에 퍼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그 순간을 정치적, 영적, 자연적, 사회적 힘들이 드물게 정렬되는 수렴의 순간이라고 묘사합니다. 그리고 그 충격은 무시할 수 없을 만큼 깊고 강력할 것이라고 예고합니다. 이 모든 것은 서로 연결되어 있지 않아 보이는 사건들에서 시작됩니다. 외교적 갈등이 작고 잦은 형태로 발생하고 그것들이 누적되며 국제관계의 균형을 서서히 변화시킵니다. 국내적으로는 격정적인 담론이 힘을 얻고 국민들 안에 잠들어 있던 감정들이 깨어납니다. 이전에는 조용하던 집단들이 목소리를 내며 변화와 새로운 입장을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예언자는 이러한 혼란이 단순한 무질서가 아니라 거대한 전환기의 서곡이라고 말합니다. 이 시기 한국은 사방에서 압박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경제적으로는 예상치 못한 급격한 조정이 일어나며 전략적 핵심 산업에서 숨겨졌던 취약점들이 드러납니다. 자연현상으로는 기이한 폭풍, 갑작스러운 기후변화, 이례적인 지질 활동 등이 발생하며 이는 자연이 여전히 인간의 운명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살아있는 힘임을 상기시켜 줄 것입니다. 예언자는 이러한 사건들을 고립된 재난이 아닌 변화의 시기를 알리는 이정표로 보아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러나 이 절정의 핵심은 외부의 사건이 아니라 국민 내부의 각성에 있습니다. 그는 이 시점에서 한국 국민 전체가 집단적인 감정에 휩싸일 것이라 말합니다. 그것은 긴박감, 용기, 그리고 무언가 거대한 변화가 진행 중이라는 묘한 예감이 뒤섞인 감정입니다. 그것은 공포가 아니라 행동해야 할 순간임을 명확히 인지하는 감각입니다. 국가의 정체성을 지키고 본질을 보호해야 할 때가 도래했음을 깨닫는 순간입니다. 이 예언의 여러 층위 속에서 예언자는 한 인물의 등장을 언급합니다. 기존의 정치 지도자나 권위 있는 인물이 아닌 민중 속에서 등장하는 뜻밖의 존재입니다. 그는 이 인물을 무시할 수 없는 강렬한 존재감으로 묘사합니다. 이 사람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말 속에 담긴 에너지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존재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통합의 힘을 지니며 위기 속에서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고 영감을 주고 심지어는 긴장된 분위기마저 잠재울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이 인물의 등장은 급속히 성장하는 민중운동과 함께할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순간순간마다 힘을 더해가는 거대한 파도처럼 확장되며 내부와 외부의 압력에 맞서 싸울 수 있는 대중적 기반이 될 것입니다. 예언자는 이 순간을 한국의 심장 박동이라 표현합니다. 모든 국민이 동시에 하나된 감각으로 가장 소중한 것을 지켜야 한다는 절박함을 느끼는 순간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빛으로 가득하진 않을 것입니다. 결속의 힘이 강해지는 동시에 분열의 세력도 틈을 타려 할 것입니다. 상반된 이념, 허위 정보의 유포, 그리고 조용히 벌어지는 권력 다툼은 집단적 신뢰를 약화시키려 시도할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가장 어려운 시험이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이 분열을 향해 흔들리는 그때 어떻게 하나로 남을 수 있는가? 예언자는 이 지점에서 내리는 결정이 되돌릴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무심코 던진 한마디, 깊이 생각하지 않은 행동, 자만심에서 나온 작은 몸짓조차도 위험한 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반면 용기 있는 행동, 이타적인 마음, 지혜로운 리더십은 승리와 안정으로 가는 길을 확고히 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의 강도는 단지 대규모 뉴스나 사건으로만 느껴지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의 일상 속에서도 뚜렷이 체감될 것입니다. 가족 간의 대화, 이웃과의 교류, 지역 공동체의 분위기 속에서조차 공기의 무게가 다르게 느껴질 것입니다. 모든 관계가 더 깊은 의미를 가지게 되고 작은 연대의 행동이 엄청난 힘을 발휘할 수 있으며 반대로 사소한 배신이 치명적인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예언자는 이 절정의 순간을 생생한 이미지로 묘사합니다. 광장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 바람에 펄럭이는 깃발들, 사찰과 가정에서 조용히 드리는 기도, 긴박한 결정을 내리는 지도자들의 모임, 그리고 인간의 드라마에 반응하듯 격렬해지는 자연. 그는 하늘이 더욱 무겁게 느껴지는 밤, 이상한 경고의 기운을 품은 바람, 그리고 어떤 소음보다도 더 큰 정적이 지배하는 순간들을 언급합니다. 이 시점에서 미래는 그 어느 때보다도 민감해질 것입니다. 모든 움직임, 모든 선택, 모든 말이 저울추를 기울일 수 있는 결정적 힘을 가지게 됩니다. 이 순간이야말로 한국이 진정한 힘을 보여줄 시간입니다. 단지 기술력이나 경제력이 아닌 보이지 않는 힘, 국민의 결속, 용기, 그리고 자신이 누구이며 무엇을 지켜야 하는지를 아는 민족의 정신력이 진가를 드러내야 할 순간입니다. 예언자는 이 과정 속에서 영적인 요소를 결코 간과하지 않습니다. 그는 한국의 산과 강, 그리고 전통 속에 뿌리내린 고대의 에너지가 깨어나 국가를 보호하려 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에너지는 상징, 우연의 일치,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사건들 속에 모습을 드러내며 많은 이들에게 이 여정이 결코 혼자만의 길이 아님을 일깨워 줄 것입니다. 따라서 이 예언의 첫 번째 클라이맥스는 단순히 긴장과 시련의 시기가 아니라 계시와 정렬의 순간입니다. 한국은 그 순간 무엇이 걸려 있는지를 분명히 보게 될 것이며 집단적으로 더 이상 머뭇거릴 수 없다는 강한 확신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다음 단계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를 결정짓는 시작이며 극복으로 나아갈지 혹은 붕괴로 떨어질지를 판가름하게 되는 기점입니다. 첫 번째 클라이맥스에서 긴장은 마치 곧 부서질 듯한 거대한 파도처럼 다가왔지만 이제 그 파도는 실제로 밀려와 모든 것을 휩쓸기 시작합니다. 예언자는 이 시점을 단순한 인간의 충돌을 넘어선 보이지 않는 힘들 간의 충돌이라고 묘사합니다. 그 힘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운명의 향방을 쥐기 위해 싸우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가면이 벗겨지고 숨겨진 진실이 드러나며 그동안 그림자 속에 있던 것들이 잔혹할 정도로 명확하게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 시점에서 한국은 더 이상 단순히 사건에 반응하는 입장이 아닙니다. 이제는 외부 강대국, 내부 운동, 그리고 어떤 논리로도 설명되지 않는 예측 불가능한 요소들 속에서 소용돌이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 이 나라는 국경을 넘어선 결정의 진원지가 되며 그 모든 움직임이 전 세계에 반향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 전환기의 징후는 극적입니다. 핵심적인 통신이 알 수 없는 이유로 중단되고 전략적 통로가 위협받으며 자연현상은 일상에까지 큰 영향을 미치는 수준으로 확대됩니다. 더 이상 단순한 정치적 압박이나 사회적 갈등이 아니라 마치 더 큰 무언가가 역사의 흐름을 다시 쓰려는 듯한 감각, 현실로 체감되는 변화의 에너지가 퍼져나갑니다. 예언자는 이 시점에 국민이 충격적인 폭로를 마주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오랫동안 은폐되어 온 진실이 마침내 드러나며 그것은 동맹을 적으로, 적을 뜻밖의 동지로 바꾸는 거대한 전환점을 만들 것입니다. 이때가 바로 예기치 못했던 것이 피할 수 없는 현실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이 위기의 중심에서 첫 번째 클라이맥스에 등장했던 인물은 이제 훨씬 더 결정적인 역할을 맡게 됩니다. 그의 존재는 단순한 영감의 상징을 넘어서 혼돈 속에서 국민의 결속을 유지시키는 핵심축이 됩니다. 서로 다른 세력들이 진실을 왜곡하려 하고 내러티브를 조작하려는 시도 속에서도 이 새롭게 떠오른 지도자는 희망의 불씨를 꺼뜨리지 않으며 국민 사이에 남은 신뢰를 지켜내는 마지막 불빛으로 남습니다. 그러나 이 싸움은 외부적인 것만이 아닙니다. 국민들의 집단의식 속에서도 조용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포기할 것인가, 저항할 것인가, 두려움에 굴복할 것인가, 아니면 용기를 내어 앞으로 나아갈 것인가. 예언자는 이 순간을 최종 시험이라 부릅니다. 나라는 이제 선택해야 합니다. 자신을 분열시키려는 힘에 무릎 꿇을 것인가, 아니면 하나 된 몸처럼 일어나 목적과 결의로 나아갈 것인가. 이 클라이맥스의 이미지는 강렬합니다. 거리로 몰려나온 군중들, 어둠을 뚫고 빛나는 횃불과 불빛들, 사찰과 광장에 모인 사람들의 조용한 철야, 그리고 하늘에는 예언자의 말에 따르면 그 징조를 읽을 줄 아는 이들에게 보일 수 있는 신호들이 나타납니다. 바로 이 지점이 한국의 고대 에너지가 최고조로 깨어나는 순간이며 아직 지킬 수 있는 것을 보호하고 이 여정의 마지막 길을 열어주는 때입니다. 이후에는 더 이상 되돌아갈 수 없습니다. 건너야 할 다리는 이미 건너졌으며 다음 발걸음은 이 모든 여정의 결말로 이어집니다. 그것은 상실의 무게와 함께 이루어낸 승리의 힘을 함께 안고 오는 끝맺음입니다. 두 번째 클라이맥스 이후의 침묵은 안도의 침묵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각의 침묵입니다. 한국은 이 시기를 지나며 보이는 상처와 보이지 않는 상처 모두를 안고 일어섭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전에는 결코 경험하지 못했던 강한 에너지를 지닌 상태로 다시 태어납니다. 예언자는 이 단계를 건너온 이후의 각성이라 부릅니다. 지친 몸과 마음이지만 하나된 정신으로 국민들은 이제 수평선을 바라보며 자신들이 예측할 수 없는 거대한 시련을 견뎌냈음을 깨닫습니다. 잃어버린 것들은 무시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들은 저항의 상징이 되며 모든 희생이 헛되지 않았음을 상기시키는 살아있는 기억으로 남습니다. 승리들은 겉으로는 크지 않아 보일지 모르지만 그 가치는 헤아릴 수 없습니다. 그것들은 단지 국가의 외형을 지킨 것이 아니라 깊은 정체성과 목적의식을 다시 불태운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점에서 위기 동안 국민을 이끌었던 그 인물은 역사 속 하나의 이정표로 남습니다. 그는 직함이나 권력으로 기억되는 것이 아니라 집단 의식 속에 남긴 실질적인 영향으로 기억됩니다. 그의 유산은 단지 정치적이거나 사회적인 차원을 넘어섭니다. 그는 국민 안에 잠들어 있던 내면의 힘을 깨우는 데 기여한 영적인 존재로 남게 됩니다. 예언자의 마지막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이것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순환의 시작입니다. 이 여정에서 배우고 느끼고 직면한 모든 것은 앞으로의 모든 걸음을 형성할 것입니다. 예언자에 따르면 한국은 이제 새로운 에너지를 품고 있으며 이는 단지 자신의 미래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들까지도 영감을 줄 수 있는 힘을 갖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 계시의 무게와 희망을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떠오른 생각과 감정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말은 이 영상 너머로 울려 퍼져 이제 막 시작된 이 새로운 이야기의 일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을 울렸다면 그것을 널리 퍼뜨려 주세요. 더 많은 이들이 이 계시의 의미를 이해할수록 우리를 인도할 빛은 더욱 강해질 것입니다.